안녕하세요. 네, 모두의오늘 대표 개발자 최원입니다. 블로그를 시작할 때 닉네임과 블로그명을 정하는 일은 생각보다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대충 지어도 되지 않을까 생각하시지만 이 두 가지는 블로그의 첫인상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예요. 먼저 이제 닉네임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닉네임은 블로그 운영자의 정체성을 나타내는 중요한 요소예요. 블로그를 방문한 사람들이 닉네임을 보고 어떤 사람인지 어떤 콘텐츠를 제공할지 기대하게 돼요. 예를 들어 요리하는 엄마라는 닉네임을 사용한다면 방문자들은 이 블로그가 요리와 관련된 콘텐츠를 다룬다라고 생각하게 되죠. 닉네임이 기억에 남고 매력적일수록 블로그에 대한 긍정적인 첫인상을 줄 수 있어요. 또한 닉네임은 댓글을 남길 때도 사용되기 때문에 다른 블로거들과의 소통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다음으로 블로그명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블로그명은 블로그의 주제나 성격을 나타내는 중요한 요소예요. 블로그명을 통해 방문자들은 이 블로그가 어떤 내용을 다루는지 쉽게 파악할 수 있죠. 예를 들어 행복한 여행 이야기라는 블로그명은 여행과 관련된 콘텐츠를 다룬다는 것을 바로 알 수 있게 해줘요. 블로그명은 블로그의 아이덴티티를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검색 엔진 최적화 SEO에도 영향을 줄 수 있어요. 사람들이 검색할 때 사용될 만한 키워드를 포함한 블로그명은 검색 결과 상위에 노출될 가능성을 높여줍니다. 닉네임과 블로그명을 대충 짓게 되면은 방문자들에게 혼란을 줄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닉네임과 블로그명이 전혀 관련이 없거나 블로그의 주제와 맞지 않는 경우 방문자들은 블로그의 정체성에 대해 의문을 가질 수 있죠. 또한 기억에 잘 남지 않는 닉네임과 블로그명은 방문자들이 블로그를 다시 찾는데 어려움을 줄 수 있어요. 네, 그렇다면 어떻게 닉네임과 블로그명을 정하면 좋을까요? 먼저 자신이 다루고자 하는 콘텐츠와 관련된 단어를 사용해 보세요. 또 기억에 잘 남고 발음하기 쉬운 단어를 선택하는 것도 중요해요. 자신만의 개성을 나타낼 수 있는 닉네임과 블로그명을 정한다면 블로그 방문자들에게 긍정적인 인상을 줄 수 있을 거예요. 지금까지 블로그에서 닉네임과 블로그명의 역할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블로그를 운영하는 데 있어 중요한 첫걸음인 만큼 신중하게 고민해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